그걸 이유로 인해서 해지를 한다거나 물류 중단한다고 하면 본사가 에 해당이 돼요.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도 문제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이제 뭐가 중요하냐? 또 해법이 있긴 해요.
프랜차이즈 창업 과정 말씀해 주셨는데, 창업을 하면 프랜차이즈의 갑질 이야기도 있잖아요. 최근에 보니까 프랜차이즈 본사에서 자기들이 원하는 제품을 안 썼다고 2개월 동안 장사를 막았던 이거에 대해서 방법이 없을까?
저도 이제 가끔 이제 영상이나 이런 거 방송 보거든요. 이제 궁금해서 연락 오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제가 볼 때는 실제로 전체에서 봤을 때 비중에서는 갑질하는 브랜드는 정말 좀 소수예요. 본사가 정한 뭐 이런 매뉴얼 안 따르고 하면 계약 해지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일이 발생했을 때 점주님들도 좀 나쁘신 분들도 생각보다 많거든요. 그러니까 나쁘다기보다 이해관계 때문에 좀 서로 입장이 다른 부분이 있어요. 장사 안 되시니까 뭐 좀 더 싼 원부재를 어디서 구매하시고 싶을 때도 계시고, 그런 일이 발생했을 때 본사 대표님들이 아, 이거 안 했으니까 너 해지야, 그렇게 하기가 쉽진 않아요. 오히려 본사 대표님이 저한테 이제 그런 얘기 할 때 있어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소비자들 민원 들어오고 남들이 어떻게 생각하겠냐, 뭐 이런 고민도 많으세요. 반대로 또 이제 점주님들하고 얘기를 할 때는 뭐 약속한 거랑 다르게 갑자기 왜 물류 가격을 인상을 하냐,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이런 경우가 중소 브랜드 같은 경우는 소스라든가 의뢰해서 개발비, 배송비에 나름의 이제 마진을 붙여서 비용 수익 쉐어를 하는 거거든요. 사실 상생하는 건데 사실 좀 억울할 수도 있는데 회사들이 이제 원부재료 가격 인상을 올리는 거예요. 안 올리면 본사 마진이 아예 없는 거예요. 생각보다 본사 수익이 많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점주님들이. 이게 다 경우에 따라 다른데 갑질이다 얘기하기가 애매한 경우가 있어요. 가맹금은 저는 정당하게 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별개의 이제 개설 수익들이 있어요. 인테리어 같은 데서 마진을 많이 본사가 가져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만큼 가격 단가를 낮췄다거나 그러면 인간적으로는 이해는 돼요. 이게 심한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뭐 인테리어 시공하시는 분들도 남아야 되잖아요. 인테리어 하시는 분 남기는 거에다가 막 뭐 평당 한 160, 170만 원이면 공사해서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도 남기고 되는 정도의 수준인데 본사가 뭐 한 300 받게끔 하고 아, 있어요 정말. 그 돈이 어디로 갔냐 이거죠. 이제 점주님 입장에서는 비싼 돈 줬으면 그만큼 해줘야 되는데 말이 되냐, 요거 더 먹고 <laughs> 뭐 이런 상황이 되니까 서로 악순환돼요. 그러면 이분도 자재값 덜 쓰고 인건비 덜 쓰다 보면 하자 생기잖아요. 이제 악순환이 되는 거예요. 꼭 본사가 정한 인테리어 협력사에서 해야 될 이유는 없습니다. 그 자체 불공정 거래행위예요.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도 문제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 좋은 분들도 있고 그런데 좀 혼탁하게 하시는 분들이 존재하는 것 같아요. 뭐 잠수 탄다거나 존재해요 정말. 인테리어 공사 기간에도 이제 월세가 나가는 경우도 있고 빨리 오픈해서 장사해야 되잖아요. 일종의 태업이죠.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 중에 이런 분들이 있어요. 더 빨리 할 수 있는데 그 임대료 나가고 이런 걸 빌미로 해갖고 아, 돈 더 필요하다. 처음 견적과 다르게 얼마 더 나온다는 게 이게 정도가 심한 거예요. 울며 겨자 먹기로 점주님 입장에선 그냥 줘야 되거든요. 본사가 소개한 곳이라거나 그러면 본사랑 뭔가 분쟁 생기는 경우 있잖아요.
네.
그 단초가 인테리어에서 된 경우가 많아요. 진짜요. 그러니까 실제 비용을 백마진을 많이 가져가서 문제되는 케이스도 있을 수도 있고 뭐 아닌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인테리어 때문에 문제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차라리 그냥 인테리어 알아서 자율로 하셔라 하는 본사들도 많아요. 근데 이게 또 어려운 게 그냥 마냥 점주님한테 알아서 찾아라 하시라고 하면 또 욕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오픈 늦어지고 막 이게 참 또 해법이 있긴 해요. 인테리어 관련해 갖고 소송도 생각보다 많아요. 근데 소송 제기하는 중간에 창업은 해야 되지 시간은 흘러가지 하다 보면 좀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경우가 솔직한 말로 없잖아 있습니다. 그리고 창업하시고 나서도 나중에 하자 생기는 경우 있거든요. 이거 갖고 소송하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소송은 소송대로 하는데 이것 때문에 장사 못하면 그 손해가 장난 아니잖아요.
그러면 돈을 좀 더 많이 주더라도 그런 안전한 곳이 훨씬 낫나요?
이것도 남의 돈 아니냐고 네가 그렇게 얘기한 거 아니야 <laughs> 하는 경우도 할 말은 없긴 해요. 이게 한두 푼이 아닌 경우가 많으니까요. 인테리어 회사 사무실도 한번 가보시고 비교는 해보셔야 돼요. 물론 뭐 사기치려는 분들은 사무실 간다고 해결된 건 아니지만 <laughs> 갑질 얘기하다 또 인테리어 왔는데요. 분명한 건 많이 공감하실 거예요.
네, 본사에서 약간 이 밀가루를 써라 뭐 이런 지침이 없었대요.
네, 네, 네.
근데 갑자기 뭐 그런 게 뭐 리뉴얼 돼서 이런 지침이 생겼는데 그래서 그걸 무시하고 자기 걸 쓰다가 한 2달 동안 물품을 못 받았대요. 물류를 못 받았대요.
근데 이게 계약서 보면은 그런 내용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본사가 지정한 필수 품목들, 강제 품목들은 꼭 어디로부터 구매를 해라 얘기가 있는데 그걸 안 지키면 계약 해지 사유긴 해요. 근데 이제 바로 해지되는 건 아니고 기회를 주게끔 돼 있어요.
어,
본사가 너 이거 잘못했으니까 지켜. 또 하면 해지된다. <laughs> 이런 이제 뭐 내용 증명 통해서 문자 보내게 되거든요. 브랜드의 어떤 통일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꼭 해야 되는 제품들이 있거든요.
네.
예, 그러려면 그 요건들이 있어요. 이런 건 강제가 되는데 그거랑 무관한 용품들은 사실 강제할 수 없어요. 그걸 이유로 인해서 해지를 한다거나 물류 중단한다고 하면 본사가 불공정거래 행위에 해당이 돼요. 공정위로부터 이제 처분도 받고 손해배상 관련한 부분도 받을 수 있어요. 장사하시는 사장님 입장에서는 이런 것도 어쨌든 돈이 들어가잖아요.
네, 그쵸.
지자체라든가 공정거래 조정원이라는 데 이제 분쟁조정 신청을 할 수가 있어요. 직접 하시면 비용도 안 들고 조금 도움을 전문가들을 통해 받아도 비용이 좀 낮습니다.
음,
이런 건 해볼 만해요. 근데 이거조차도 사실 쉬운 건 아니에요. 왜냐면 이제 장사하시기 바쁘니까 만약에 이제 작정하고 갑질을 하면 피해를 입는 건 현실적으로는 그렇긴 하죠. 아직까지 그 부분은 조금 개선이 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일을 좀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laughs> 제 통계가 뇌피셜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점주님들이 본사가 정한 강제 품목 이런 건 쓰셔야 돼요.
예, 근데 이거를 안 쓰고 더 싼 데 쓰는 경우가 많아요.
아유.
본사 입장에서 좀 억울하거든요. 그걸 뭐라고 하는 건 갑질은 아니에요. 그것도 본사가 힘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 대다수의 브랜드들은 내 브랜드 알려야 되고 하나라도 가맹계약해야 되고 가맹점주 눈치를 봐야 돼요. 본사가 권리 행사를 해야 될 걸 못한 경우가 많은 건 맞아요. 갑질은 전체 브랜드 중에 한 10%나 할 수 있는 일에 하려고 해도, 그러면 이제 뭐가 중요하냐? 사실 시작이 중요합니다. 어떤 브랜드 선택하냐 중요하고요. 결국은 본사 관리자, 대표들, 이게 중요하거든요. 반드시 계약하실 때 가능하면 본사 관리자나 대표님을 만나서 흑수에 파묻힌 진짜 괜찮은 브랜드인데 마케팅을 못해서 마케팅 비용을 쓰지 않아서 파묻힌 브랜드 많아요. 이런 브랜드 중에 본사 대표님 마인드도 좋고 장사는 잘 되겠다, 이런 브랜드가 나중에 상생하면서 잘 돼서 돈 벌면 진짜 큰 브랜드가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잘 된 브랜드들이 처음엔 분명히 그랬을 거예요. 대표님들이 변심한 경우도 많아요. 갑질 얘기하면 그 프랜차이즈 본사 대표님들이 막 피를 토하시면서 가끔 억울하다고 어디 가서 좀 얘기 좀 해달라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네.
<laughs> 진짜로.
네.
갑질을 할 수 있어요. 갑질인데 갑질 당하고 있다, 그 얘기를 한번 해달라고 하는 분들도 계시고요. 점주님들 중에서도 억울하신 분들이 분명히 계십니다.
있죠, 있죠.
좀 그 얘기를 하고 싶어요. 진짜 막 대형 본부들 있잖아요.
네.
유명 브랜드 광고 연예인 막 쓰고 검증된 거니까.
뭐 치킨집, 피자집.
예, 근데 이런 것만 하시다 보니까 결국은 이 힘의 균형이 <laughs> 생기는 거거든요. 광고비 쓸 바에는 차라리 다른데 물류에서 점주님한테 드려야겠다, 이런 브랜드들이 많이 있는데 이분들은 이제 노출이 안 되는 거죠. 좀 안타깝기는 해요.
네.
이런 거 해보셔서 상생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너무 급하세요. 근데 물론 좋은데 한두 군데 몇 군데 전화하고 다 창업하시는 것 같아요. 과정이 필요한데 그것도 좀 안타깝기는 해요. 알려지지 않은 브랜드 가끔 설명을 들리면 이거 어디 나왔냐. 사실은 어디 방송 나오는 것도 이게 순수하지가 않아요. 또 얘기하자면 이거 돈 내고 나가는 브랜드 거 많거든요. 갑질 얘기하다가 지금 <laughs> 여기까지 왔는데. <laughs>
아, 네. 어쨌든 좋은 이야기 너무 감사합니다.
네.